고양이의 여러 감각기관 중에 뛰어난 야간 시력이나 혹은 동체 시력 혹은 촉각은 잘 알려져 있지만은요, 냄새를 맡는 능력은 그리 잘 알려져 있지 못합니다. 그저 막연히 좋겠지라고 생각하지만은요, 얼마나 좋은 걸까요? 또 이 냄새 맡는 능력이 우리가 고양이를 대하고 함께 생활하는데 얼마나 중요한 걸까요? 자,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 막연하게 좋다고만 알고 계신 고양이의 후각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의 후각 능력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고양이의 냄새 맡는 능력은요, 조금 과소평가되는 면이 있습니다. 사실 고양이는요, 대개 후각보다는요, 시각에 훨씬 더 의존합니다. 고양이의 후각 능력은요, 당연하게도 사람보다는 월등히 뛰어나지만 강아지만큼 정교하진 않습니다. 고양이의 후각 능력을요, 코 안에 존재하는 후각 수용체, 즉 냄새를 맡는 세포들의 수로 표현을 한다면은요, 사람은요, 약 육백만 개 정도의 후각 수용체를 가지고 있다 그러고요, 고양이는요, 사람의 열두 배 정도인 팔천만 개, 그리고 강아지는요, 무려 삼억 개의 후각 수용체를 가지고 있다 합니다. 즉 우리 사람보다 고양이는 약 열두 배 정도 냄새를 잘 맡고 분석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입니다. 사실 냄새라는 것은요, 형태가 있는 분자에 가까운 유기화합 물질입니다. 냄새를 맡는다는 의미는요, 공기 중에 떠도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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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유기화합물인 냄새 입자들이 코 안의 후각상피라는 조직의 점액층을 이용해 냄새 분자를 잡아내고요, 잡아낸 냄새 입자는요, 다시 후각수용체에 의해서 뇌로 정보를 전달하고 뇌에서 이 정보를 분석하는 일련의 과정이 우리가 냄새를 맡는다고 표현하는 감각의 과정입니다. 자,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요, 사람이나 고양이나 모두 뇌 후각중추에 전달된 이 냄새 정보는요, 바로 기억이나 감정과 관련 있는 중추인 중뇌 편도체로 정보가 같이 전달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냄새는요, 감정과 기억을 함께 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뭐 비냄새를 맡고 어릴 때 비 맞으며 뛰어놀던 골목을 생각한다든가, 상수 냄새를 맡고 첫사랑의 기억을 떠올리든가, 혹은 음식 냄새를 맡고 어릴 때 어머니가 해주던 음식을 떠올리는 경우가 이런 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흔히 소울푸드란 표현은요, 정말로 우리의 감정과 기억과 관련 있는 소울푸드인 것입니다. 고양이의 냄새 정보는요, 바로 기억과 감정으로 함께 연결되어 저장됩니다. 동물병원에서 나는 특정 냄새만으로요, 갑자기 겁에 질리기 시작한다든가, 겁에 질린 고양이가 집에서 가져온 영역권에 편안한 냄새가 묻은 담요 냄새를 맡고요, 마음이 다시 안정된다든가 하는 것이 바로 냄새가 고양이의 기억과 감정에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특정 냄새만으로도요, 고양이를 안심하게도 혹은 공포에 질리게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냄새를 활용하는 고양이의 주요 활용은 마킹입니다. 고양이는 영역동물로서 다른 개체를 피하기 위해 마킹을 남기고요, 마킹 흔적을 찾는 후각을 많이 사용합니다. 즉 고양이는요, 영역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마킹이란 걸 하는 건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프레이가 바로 고양이들의 마킹 방법입니다. 실내의 고양이에요. 스프레이란요, 자신의 영역권을 선포하는 이런 행동이지만은요, 우리와 함께 생활하는 실내의 고양이가 스프레이를 하는 주요 원인은요, 바로 불안입니다. 여러 마리 고양이가 한 집에 생활할 때 다른 동거묘와 원만하게 지내지 못하거나 고양이가 원하는 만큼의 충분한 공간이 제공되지 않을 경우 긴장이 고조되고 때때로 상대에게 적대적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그 결과 불안감이 스프레이라는 형태로 표현되는 겁니다. 나 너 싫어, 저리 꺼져, 이곳에 오지마 나 너무 불안하고 무서워, 가까이 오지 마, 여기는 내 영역이야, 이런 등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집안에서 고양이의 스프레이가 발생했다는 것은요, 실내 고양이 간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즉 페로몬과 냄새를 활용한 주요한 의사표현인 것입니다. 또한 고양이는요, 우리 사람에서는 이미 퇴화한 기능인 페로몬의 냄새를 맡고 분석할 수 있는데요. 페로몬은요, 다른 고양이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다양한 화학 분비물 중 하나입니다. 일종의 고양이 에스엔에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페로몬에 의한 정보의 전달은요, 냄새와는 조금 다릅니다. 즉 어떤 냄새가 난다라는 이런 느낌보다는요, 어떤 어떤 감정이 전달된다는 이런 느낌입니다. 즉 정보를 냄새로 전달하는 것이 아닌 감정과 정보를 동시에 전달하는 수단인 것입니다. 고양이의 페로몬을 통한 메시지는요, 뭐 일반적인 냄새와 약간 다른 방식으로 전달하게 되는데요. 페로몬은 정보를 전달하거나 위험을 경고하거나 불안감을 표현하거나 생식이나 교배의 가능성을 식별하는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보보다는요, 감정이 많이 섞인 정보, 이쯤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로몬 냄새를 맡는 과정은요, 고양이는 입은 살짝 벌리고 혀를 낼름거리면서 페로몬 분자를 잇몸으로 끌어들이고요, 그 뒤에 야콥슨 기관으로 가져갑니다. 입술의 안쪽에 있어서 이렇게 하고 냄새를 맡아요. 이 행동을 플레멘 반응이라고 하는데요. 이 플레멘 반응은요, 고양이가 낯선 고양이의 소변 냄새를 맡았을 때나 혹은 여러분의 발냄새 혹은 여러분의 겨드랑이 냄새 같은 페로몬이 굉장히 진하게 배어있는 이런 냄새를 맡고 분석할 때 보이는 굉장히 흔한 반응입니다. 왠지 고양이가 조금 고장난 것 같기도 하고요, 약간 멍청해 보이기도 하고요, 내 발냄새나 겨드랑이 냄새에 취한 것 같은 행동은요, 다 이 페로몬 냄새를 맡고 분석하는 중인 것입니다. 즉 여러분의 냄새가 지독해서 그러고 있는 건 아닙니다. 펠리웨이나 카민칼라 같은 고양이에게 안정감을 주는 페로몬 제품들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이유가 바로 합성 페로몬을 통해 안심이라는 감정을 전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양이에게 펠리웨이 같은 제품을 오래 사용하게 하면은요, 고양이의 불안과 또 스프레이 행동이 줄어드는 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캣닙 역시요, 고양이에게 냄새를 통해서 흥분감과 즐거움을 주는 허브의 일종인데요. 그럼 고양이에게 캣닙의 효과가 강력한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캣닙의 주성분은요, 네페탈락톤이라는 것입니다. 활성화학물질인 네페탈락톤은요, 아편 유사체인 오피오이드 계열의 약물 수용체와 굉장히 유사한 수용체를 자극하게 함으로써 고양이가 쾌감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즉 마치 사람이 마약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요, 냄새를 통해 전달하는 겁니다. 마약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냄새를 통해 비슷한 느낌을 주는 겁니다. 말 그대로 고양이 마약이란 말이 맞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요, 고양이가 캣닙 냄새를 맡으면요, 구르고 침을 흘리고 캣닙의 얼굴을 문지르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요, 캣닙은 실제로 아편과 같은 마약도 아니고요, 중독이 되지도 않으며 냄새 정보로만 전달되기 때문에 몸에 해롭지도 않다는 점입니다. 사람에서도 만약 이런 물질이 발견된다면요, 정말 흥미로울 듯 합니다. 냄새만 맡아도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든다. 얼마나 좋은 물질이 될까요? 자, 이런 고양이의 냄새 맡는 능력은요, 굉장히 흥미롭고 매력적이며 고양이가 주변 세상과 소통하게 하고요, 먹이를 찾고 정보를 교환하고 삶을 즐기는 데도 분명 큰 도움을 줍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샘이었고요. 오늘은요, 고양이의 뛰어난 냄새 맡는 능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요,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치면은요, 관련 제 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부분의 질문, 대부분의 궁금증은 제가 이미 천여 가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세요. 아셨죠?